자비와 긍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다시 한번 그 주님의 은혜, 그 사랑에, 그 긍휼하신 우리를 바라보는 그 마음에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해를 열기 원했고, 또 한 주간 동안 이처럼 우리의 작은 정성과 우리의 시간을 들여 귀한 특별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잊지 못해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또 한번 마지막 시간을 기다리며 나왔사오니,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며 주님의 참 소망을 함께한 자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좋은 날씨 주시고 그리고 좋은 시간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놓치지 아니하고 이 일 년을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오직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우리의 믿음의 인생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짧은 구절인데 한번 같이 이 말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함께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장까지 이 스데반이 <clears throat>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그가 이 바리새인들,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여 공회 앞에 불려와 칠 장 전체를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서부터 또 예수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또 은혜에 대한 설교를 하고 결국 사울이라는 한 청년을 대표로 한 그 스데반을 핍박하던 무리들에게 돌에 맞아 순교하는 장면이 오늘 육 장과 칠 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스데반이 지금 잡혀와서 그들이 공회원들, 다시 말하면 지금 재판장 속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사람들, 스데반이 아니라 지금 이 스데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그 얼굴이 이 천사의 얼굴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천사의 얼굴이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 일 동안 하나님의 얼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얼굴이 아닌 이 사람의 얼굴, 이 스데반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처럼 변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 이 천사의 얼굴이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금 이 마음은 지금 스데반을 향해서 미워하고 그리고 그를 모함하고 그를 어떻게든지 해침으로 인해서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고 자기들의 그 어떤 기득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스데반이 용서하는 마음을 가졌던 그 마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의 마음이 스데반의 얼굴에 천사의 얼굴 같다로 표현된 것입니다. 물론 저는 이 말씀이 문자적으로 스데반의 그 영적인 그 인격과 품성과 그리고 그 마음이 밖으로 드러나서 그 얼굴을 볼 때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느냐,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지금 죄 없는 스데반을 자기들의 욕심과 기득권을 위해 무고하게 거짓 증인을 세워서 고소하고 죽이려는 이 사람들의 마음은 반대로 마귀의 마음이고 사단의 마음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같은 얼굴을 가지고 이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있는 마음은 우리가 다 다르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마음 속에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욕심으로 가득 찬 정말 사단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내 얼굴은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얼굴일까? 내 얼굴은 다른 사람이 바라볼 때 지금 어떤 얼굴일까? 내 마음은 하나님이 보실 때 내 중심을 어떤 마음으로 보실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말은 못하지만 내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어, 보고 있을까? 오늘 그것이 바로 스데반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똑같이 스데반처럼 자신을 못 박는 자들을 향하여 자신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십자가에 매단 그 원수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저지른 죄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악하게 살고 죄를 지며 살면서도 그것이 죄인지를 모르고 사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죄가 면해지는 것은 아니죠. 나 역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역시도 살아갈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내 성격이니 아니면 내 인생이 원래 그러니 그런 핑계와 변명을 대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합리화를 시키고 자기 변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상황 속에서는 나는 어쩔 수가 없었다. 나는 원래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내 성격이 그런 사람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얼굴로, 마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같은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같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욕심을 갖는 그 순간에, 내가 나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그 순간에 그 마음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놓치는 마음이 되는 겁니다. 원래부터 우리의 얼굴은 하나님의 얼굴이었습니다. 천사도 우리를 부러워했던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음으로 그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고 천사보다도 못한, 피조물보다 못한 얼굴로 변하게 된 것이죠. 오늘 그래서 우리가 한 해 동안 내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회복하는 그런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오늘 그런 결심을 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 은혜를 받았는데요.
지금 스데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누가 스데반을 바라볼 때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스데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보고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바라보면 뭐 천사의 얼굴처럼 보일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 스데반을 천사의 얼굴처럼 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입니다. 스데반에게 돌을 던지고 스데반을 비난해서 그를 고소해서 어떻게든지 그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바라볼 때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더 놀라운 건 그렇게 천사처럼 보이는 얼굴에 돌을 던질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이 세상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악한 건지 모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 천사처럼 빛나는 얼굴에 이 돌을 던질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히면 천사의 얼굴도 하나님의 얼굴도 보이지가 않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 그 국회 조찬기도회를 우리 노회원 목사님들하고 같이 다녀왔습니다. 어, 저는 우리 국회의원들이 뭐 예수를 믿는 분들이 꽤 많다고는 들었지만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예수를 믿는지, 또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 한 분 한 분을 볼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한 기도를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제가 그 예배를 드리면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왜 회의만 열면 싸울까? 왜 하나님의 목적을 놓치고 살까? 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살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목적을 놓치고 살 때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에서 사단의 얼굴로 바뀌는 것입니다. 저는 그날 말씀을 듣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그런 의원들만이라도 내가 왜 이 귀한 사명을 맡았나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고 돌아간 시간이 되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악해요. 저는 지금 전쟁하는 나라들을 바라보면서 내 자식을 죽이는 것이라면, 내 부모를 죽이는 것이라면, 내 사랑하는 아내와 내 남편이 죽는 것이라면 어떻게 거기에 총을 쏘고 폭탄을 쏘고 그 전쟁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래서 이 전쟁을 지속하는 지도자들이 얼마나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사람이 자신의 욕심에 사로잡히면 얼마나 정말 어떻게 보면 사단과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망하게 하려는지, 그것을 여러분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두렵고 무섭습니다. 우리가 티비 뉴스에 나오잖아요. 부모를 울부짖고 있는 아이들, 그리고 그 포탄을 맞고 한쪽 팔이 날아가고 얼굴이 피범벅이 돼서 울부짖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그분들도, 그 지도자들도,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그 영상을 왜 안 보겠어요? 근데 그 영상을 보고도 이 전쟁을 계속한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 자체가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그들의 얼굴이, 그들의 마음이 사탄의 마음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들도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푸틴 대통령도 미사 때마다 나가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은 더더군다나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잖아요. 뭐 알라를 믿는다 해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경전에도 다 모든 신들은 가짜든 진짜든 평화와 그리고 사랑을 말씀하지, 전쟁과 자신의 이익을 말하는 그런 종교는 세상에 이단 말고는 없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저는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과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천사의 얼굴을 하고 우리 자녀들이 앉아있지만 이 아이들 마음속에 어느샌가 나의 욕심이 들어가고 나의 욕망이 들어가는 그 순간에 이 아이들도, 이렇게 순수하고 이렇게 착한 우리 자녀들도 어느샌가 하나님의 얼굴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정말 이 스데반의 천사의 얼굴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자기를 죽이려는 무리 앞에서 내가 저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쉽지는 않지만 내가 정말 죽고 싶은 환경 속에도 하나님의 소망을 놓치지 않고 여기에도 주님의 뜻이 있다라고 믿고 살아가는 그 얼굴, 그 마음, 그 중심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죠.
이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음으로 그는 그냥 끝나는 인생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돌을 던진 사울과 그 바리새인들이 승리한 것처럼 득의양양해서 자신들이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외치는 것처럼 이 육 장과 칠 장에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칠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스데반이 죽기 전에 그가 돌에 맞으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죠. 칠 장 오십오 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여러분, 지금 돌에 맞아 죽어가는 이 스데반이 이 세상에서는 죽은 자처럼 보였고 무너진 자처럼 보였고 넘어진 자처럼 보였으나 하늘의 영광을 마지막까지 맛본 자가 되었습니다. 악인 앞에서 패한 자가 보였으나 지금 가장 큰 승리의 영광을 맛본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스데반은 이 놀라운 영광을 이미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사람이죠. 그가 뭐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고 하나님 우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고 내가 저 하늘 보좌를 볼 수 있다, 아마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분명한 영원한 소망이 있고 이 세상이 우리의 끝이 아니고 여기가 전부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죽는 그 순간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자들을 향하여 용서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들은 그 하늘의 기쁨을 모르는구나. 하늘의 은혜를 모르는구나. 그래서 그는 용서할 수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가진 스데반에게 이미 그 하늘의 영광을 미리 맛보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스데반이 돌에 맞았을 때 안 아팠을까요? 피가 안 났을까요? 고통이 없었을까요? 똑같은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이것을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이 이미 이 하늘의 영광을 맛본 자가 되었고, 그리고 그 열매와 상급을 누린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스데반은 그것을 견뎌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마음속에 이런 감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제일 많이 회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자꾸 감사를 놓치는 겁니다.
조금만 어렵고 힘들어도 나도 모르게 짜증내고 불평하면서, 뭐 여러분들 앞에서야 제가 사실은 천사처럼 그렇게 얼굴을 하고 있지만 사실 저도 그렇게 본다면 이중인격자죠. 그러나 제 안에서는 어떨 때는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회개합니다. 감사를 놓치지 않는 인생, 이런 불쌍한 인생 되게 하지 말아달라고. 그리고 일부러 제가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없으면 제가 마당에 잠깐 나가 바람을 쐬고, 그리고 본당에 올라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하나님, 이 좋은 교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좋은 삶을 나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그 마음을 놓치지 않기 위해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날마다 기도해도요, 순식간에 감사를 놓치고 날마다 말씀을 봐도 순식간에 기쁨을 놓치는 게 우리의 연약한 인생이에요. 천사의 얼굴을 잊어버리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붙잡지 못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때마다 아차 싶어 주님 앞에 깨달아야 하는 거죠. 오늘 여전히 내 앞에 돌을 던진 자가 있어도, 오늘 내 앞에 여전히 나를 무너뜨리려는 상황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그래도 오늘 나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그 고백이 자녀들에게로 자연스럽게 갑니다. 아이들이 어렵고 힘들 때 우리 부모님은 이 순간에도 감사했었어요. 아이들이 보고 배우는 것이죠. 제가 얼마 전에 책을 보다가 그런 글을 하나 읽었습니다. 이 글을 말씀드리고 마치죠. 캘리포니아의 미국의 그 잭 힌튼 목사님이라는 분이 찬양 사역자인데 한 번은 아프리카에 있는 그 트리니다드 토바고에 있는 섬에 선교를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트리니다드 토바고 섬에 그 나병 환자촌이 있는 곳에 그가 이제 집회를 인도하러 가게 됐는데요. 정말 나병 환자들이 열심히 찬양을 하는데 이 목사님이 마지막 찬양을 앞에 두고 거기 있는 나병 환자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마지막으로 부르고 싶은 찬송이 있으면 저에게 말씀해 달라고. 근데 <coughs> 그때까지 앞을 안 보고 뒤를 보고 서 있던 한 여인이 <coughs> 고개를 돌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목사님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여인이 고개를 돌리는 순간에 그 목사님이 너무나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 얼굴은 제가 지금까지 본 얼굴 중에 가장 끔찍하고 무서운 얼굴이었습니다.
그 여성의 코와 귀는 이미 완전히 없어져 평면이었고, 나병은 그녀 입술 반쪽을 날려서 그 입술도 비틀어진 입술이었고, 그리고 그녀의 손가락은 전부 문드러져서 붙어있는 그러한 형상이었습니다. 근데 그녀가 그 손을 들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래요. 목사님, 제가 마지막 부르고 싶은 찬송은요, 받은 복을 세어도 될까요? 그 찬송입니다. 그 마지막 찬송을 <clears throat> 전체 그 회중들이 부르고 나서 집회가 끝났어요. 근데 그 연주하던 한 분이 목사님이 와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목사님, 저는 오늘 부른 이 마지막 찬양을 다시는 못 부를 것 같습니다. 이 목사님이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아, 나도 오늘 같은 감동으로 부르기는 불가능할 것 같다. 그 얼굴이야말로 천사의 얼굴이구나. 그 얼굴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짜 얼굴이구나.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문제가, 우리의 아픔이, 우리의 고통이 그것이 진짜 문제가 아니라 그 상황 속에 내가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그 누구도 단 한 사람도 고통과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작든 크든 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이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문제를 가지고 있고 공동체 문제를 가지고 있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보면 얼마나 아프고 힘들어요. 다 같이 예수를 믿어도 생각이 다르고, 하나님의 진리의 교회가 점점 점점 빛을 잃어가고, 이 세상은 더 악한 것으로 달려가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미래는 점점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여러분, 이 세상을 바라보면요, 우리가 도저히 하나님의 얼굴을 가지고 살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지요. 한숨이 나오고 눈물이 나오고 찡그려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역사하셔서 내 인생을 바꿔놓고 내 삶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어느 순간에 찾아와서 나와 함께 이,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감사할 수 있고, 그 여전히 썩어 문드러진 얼굴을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받은 복을 세어볼 수 있는 그 여인처럼 우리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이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이렇게 믿음 있는 아이로 자라고 이 새벽 기도에 부모를 따라올 그런 착한 아이로 자란 것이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남과 비교하면서 내 아이를, 내 마음을 스스로 천사의 얼굴에서 사단의 마음으로 바꾸는 불쌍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여전히 올해도 사단 마귀가 둘러싸는 것 같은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끝까지 이 스데반이 가졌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끝까지 인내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을 때, 나의 얼굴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얼굴이 되고 천사도 흠 많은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그러한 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인생의 믿음 그리고 그 소망을 가지고 이 한 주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 다시 한번 간구하고 한 해를 감사를 놓지 않는 인생 되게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형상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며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